자, 얘들아, 오늘 시험 볼 거야. 시험
아,
시험 공부가 정말 어려웠다고 하는데,
어, 시험 문제가 어렵고요. 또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백 점 맞기도 되게 어려워요. 백 점 맞으면 기분이 좋긴 한데.
그러면은 학원은 몇 개 다니시는지?
학원이 제가 지금 거의 전과목을 다니고 있는데 백 점을 맨날 맞지를 못해요.
네. 그러면은 점수가 얼마인지.
아, 이거는 제가 또 부끄러워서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낮아요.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숙제가 엄청 많은데 진짜. 아, 이거 아닌가. 빨리 들어주세요.
잘 가.
아우, 야. 아, 잠깐만. 많은 거 다 언제 해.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지금은 학교가 늦게 끝난 아이들을 만나더라서 어, 한번 어, 그 소감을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트랜스포머님은 어, 학교, 아니 학교래, 그 학원이 늦게 끝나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피곤해요.
아, 그런가요? 그러면 어, 징징이님 어, 학, 학원의 그 숙제 분량이 어느 정도나 되나요?
일단은 논술이 한 아홉 장 정도 되고 수학은 한 세 장이고 국어는 다섯 장이고 엄청 많아요.
어, 그럼 서현님 만약에 이런 학원 숙제가 많지 않다면 무엇을 하시겠어요?
당연히 애들이랑 같이 뛰어놀고 소풍 가고 그러겠죠.
자, 체력 단련 준비한 시간. 건강해야지 공부도 잘합니다.
늦은 시간까지 학, 학원에서 공부하는 아이들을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아, 힘들어.
아, 왜 늦은 시간까지 깨어 있나요?
학원이 늦게 끝나고 숙제도 해야 해서요. 숙제가 너무 많아요.
그럼 공부하면서 쌓인 스트레스는 어떻게 하나요?
그냥 항상 음, 저도 그냥, 그냥 계속 갈 것 같아요. 좋은 일을 하면 풀릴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일이야?
음, 소풍 가는 거?
아, 드디어 점심시간이다.
그러게.
어, 너희는 뭐 싸왔어?
나는 유부초밥.
어? 나는 어, 맛있는 김밥. 어, 나는 엄마가 샌드위치 싸줬어.
나는 비엔나 소시지를 가져왔어.
아, 그래, 어서 먹자. 이거 먹어볼래?
그래? 나도 이거 먹어. 먹어. 역시 엄마가 사준 밥이 진짜 맛있다.
맞아, 맞아.
역시 엄마.
음. 그래? 술래 껴있어. 여기 여기 붙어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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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술래 누가 할래? 내가 할게.
아, 알았어.
아, 도망가. 야, 진짜 재밌다. 술래 진짜 날아가는 것 같아.
날라간다.
우와, 상어다. 우와, 저기 가을도 있어.
돌고래, 돌고래.
있어. 저기 정말 많다.
되게 많다.
파이어크 가자.
그래.
그래.
우와, 엄청 멋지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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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버스 버스.
야, 여기 스트레스가 확 풀리네.
개미만큼 작은 사람이 있어.
야, 이거.
소풍 많이 나가고 싶다.